안녕하세요. 함께하는 부동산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여러분 부자 되고 싶으시죠? 오늘은 제가 부자 되는 부동산 팁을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. 여러분이 집을 부동산에 내놓으실 때 어떻게 하면 내 집이 잘 팔릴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내 집이 제값을 잘 받고 팔 수 있을까? 고민되실 때가 있으실 건데요. 이럴 때는 한 세 가지 정도만 잘 지키셔도 내 집을 잘 팔 수가 있고 내 집을 제값을 다 받을 수가 있으니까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집을 잘 팔기 위한 노하우 첫 번째, 집을 부동산에 내놓기 전에 청소를 하고 내놓는 게 좋은데요. 거실을 중심으로 해서 내 집이 가장 넓어 보일 수 있게 정리할 건 정리하고 버릴 건 버리고 해서 대대적으로 청소를 좀 하고 내놓는 게 좋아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집을 내놓으실 때 혹시 어디 고장난 것이 있으면 어, 수리해서 내놓는 것이 좋은데요. 간혹 어떤 분들은 집을 사시는 분한테 수리하시라고 하고 내가 좀 깎아주고 팔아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예를 들어서 집을 고치는 데는 몇십만 원이면 고치는데 이 집을 어, 깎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몇백만 원을 깎아줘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혹시 고장난 것이 있으면 다 수리를 해서 내놓는 게 좋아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내 집을 부동산에서 보러 온다고 하면 내 집이 가장 환하게 보일 수 있게 전등을 다 켜고 보여주는 것이 좋아요. 다시 요약을 해보면요. 집을 잘 팔기 위한 노하우 첫 번째, 집을 청소하고 내놓는다. 두 번째, 집을 고장난 것이 있으면 고쳐서 내놓는다. 세 번째, 어, 환하게 전등을 다 켜고 보여준다. 이 세 가지만 잘 지키셔도 내 집을 잘 팔릴 수가 있고 내 집을 제값을 다 받을 수가 있으니까 꼭 한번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. 더욱 성장하는 함께하는 부동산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